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주도 돌아온 무작위 지도자 불멸자 난이도의 온라인 속도의 특대형 아니죠, 초대형 지구. 타이머 꺼주시고 불 덜 나게 해주시고 시작을 해봅시다. 휴일이 아닌가? 야, 너 이거 가져. 뭐 2원이나 주네? <laughs> 그래, 망할 판 빠르게 가져갑시다. 그래, 너라도 행복해라. 끝이 났군요.
우리 문명의 첫 발걸음을 함께한 흙과 같이 언젠가 우리도 다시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. 민족의 불씨가 점점 꺼져가는 지금 그 불꽃을 되살릴 이가 나타날지 생각하게 됩니다.